마늘 수확이 한창입니다. 서해안 해풍을 머금은 태안의 황토는 마그네슘 등 미네랄과 염기가 풍부해서 작물 재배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바로 이 황토에서 생산된 쌀, 생강, 고구마를 포함해 이곳의 대표적 특산품인 해안가 마늘이 널리 유명세를 얻고 있는 거죠.
이쪽에 그 해풍, 해풍을 맞고 자라고 이래가지고 마늘이 이게 단단합니다. 마늘이 단단해서 빨간색을 띈 요 마늘이 맛이 다르고 마늘 자체가 단단해요. 그래서 향도 좋고 맛도 좋고, 그래서 이쪽 해안가 마늘을 예, 많이 선호를 합니다.
마늘 농사는 일일이 사람 손이 가는 작업이 많아서 수확철엔 어른들 말로 부지깽이도 일을 거들어야 할 정도로 바쁘고요. 나이든 어르신들이 감당하기엔 어려운 점이 많다고 합니다.
마늘 농사가 농사 중에 아주 제일 힘들죠. 왜냐하면 더워서 힘들고 또 이렇게 전부 다 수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힘들어요. 기계 작업도 저기 하긴 하는데 모든 게 이거 잔일은 다 수작업이기 때문에 힘듭니다.
점점 경작지가 줄어드는 현실이고 손이 더 가는 토종 마늘도 줄어들고 있는데요. 며칠 일찍 수확한 남해군의 마늘 농가도 비슷합니다. 사람의 수많은 잔손이 가야 농사가 되기 때문에 큰돈 되지 않는 이 일을 좋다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사정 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젊은이들이 농사를 지어봤자 에, 현실적으로 그 인건비가 안 되니까 농촌을 그 떠나고 시골에 있는 그 노인들만 하니까 더 힘들어요.
일본 타코마치도 위기가 닥치자 많은 농부들이 농사를 포기하고 농촌을 떠났죠. 하지만 마늘의 엉뚱한 상상력을 발휘한 마늘 가공품들이 줄지어 히트하면서 지역 전체가 부흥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젊은 농부들이 다시 지역으로 돌아오게 됐고요. 우리의 마늘 농사도 고단한 만큼의 어떤 보상이 이루어진다면 젊은 분들을 끌어들이는 게 꼭 그렇게 불가능한 일만은 아니지 않을까요? 이 너른 마늘밭이 더 많은 젊은 농군들의 웃음으로 가득 차고 우리의 농촌 경제도 그만큼 더 넉넉해지길 기대해봅니다.
수확 시기에 맞춰 마늘 농가에 힘을 실어주고 판로를 넓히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열린 마늘 축제장입니다. 올해로 열 번째 열린 마늘 축제인데요. 마늘은 남해군 최고의 소득을 올려주는 농작물이라고 합니다. 남해군 농업 총생산액의 무려 사십삼 퍼센트가 바로 이 마늘에서 나온다고 해요. 축제 행사장 한켠에는 마늘 가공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우리 경우에는 종류가 많지 않아서 흑마늘, 마늘즙, 마늘환 정도가 거의 전부입니다. 아무래도 좀 올드한 이미지죠. 그러다 보니 젊은 사람들은 건강 기능성 식품을 식품이라기보다는 그냥 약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생각해보면 저도 좀 그런 것 같고요. 실제로 이천십삼 년도에 소비자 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표를 보면 젊은 층일수록 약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 한계를 극복하는 게 숙제인 거죠.